아프신 분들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극상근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문자 그대로 증후군은 영어로 혹시 아세요?
Symptom.
네.
네.
잘 안 낫습니다.
아, 증후군은 잘 안 그,
에이즈가 뭐예요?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이죠. 치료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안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일상생활에서 계속 써야 되니까.
그렇죠. 뭐 칫솔질 할 때, 밥숟가락 할 때, 우리 뭐 물 가방 들고 다닐 때, 또 제일 하는 게 여름에 왜 우리 수박 들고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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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무조건 손상되거든요.
아,
그게 심해지면 인대도 딱딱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것도 발생하실 수 있고요.
네.
오십견의 원인도 되실 수 있고요.
네, 오늘 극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이런 분들은 생소하실 텐데요.
네.
극상근 증후군은 쉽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깨가 아프신 분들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극상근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문자 그대로 증후군은 영어로 혹시 아세요?
Symptom.
신드롬.
신드롬.
예, 신드롬은 잘 안 낫습니다.
네. 아, 증후군은 잘 안 그,
에이즈가 뭐예요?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이죠.
아, 예.
예.
아, 예.
증후군이란 건 일정한 양태의 병 증상을 얘기하는 걸 통틀어서 그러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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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상이 있으면 그냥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음, 극상근이 근데 정확하게 어디예요?
여기 보시면 어깨뼈 보시면 여기 볼록 튀어나오는 뼈가 있어요. 이걸 극이라 그래요. 튀어나오는 가시극자를 쓰거든요, 한자로. 그걸 그 위에 있는 근육이에요. 그 밑에 있는 근육은 극하근. 요 극상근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에 붙어요. 아시겠죠?
음, 네.
그러니까 이 근육은 철봉 많이 해도 생기고요, 무거운 거 많이 들어도 생기고요.
음, 배드민턴.
그 다음에 뭐 테니스, 그 다음에 배드민턴, 특히 그 팔을 위로 해서 쓰는 작동 있죠?
네.
야구공을 던지신다든가 아니면 스매싱 그런 거, 그 다음에 웍질 많이 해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많이 해도 생깁니다.
음, 네.
뭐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옮기는 작동 있죠?
네.
이런 거 많이 해도 생기고요.
택배 같은 거.
예, 그런 거 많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증상이고요.
네.
이게, 이게 다치면 한 군데만 다치시는 게 잘 아니에요. 밑에 있다 아까 말씀드린 극하근, 앞에 있는 전삼각근, 뒤에 후삼각근, 뭐 이두박근, 그 다음에 승모근, 그 다음에 여기 소원근, 대원근까지 다 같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 네. 음, 총체적으로 무너지는 거네요.
예, 왜냐하면 처음부터 오시는 분은 없거든요.
음,
처음에 어깨가 불편하실 때 빨리 오셔야 되는데 잘 안 오시죠.
네. 네.
극상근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회전할 때 많이 부담을 많이 주는 근육이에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릴 때, 예, 이게 잘 안 되시는 거죠.
네. 음,
집에서 자가테스트 해보시는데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해놔놓고요, 다른 사람이 저항을 하고 이렇게 돌리고 반대로 이렇게 했을 때 이걸 이렇게 반대로 저항을 시키고 이렇게 했는데 힘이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니면 여기 아프죠? 어, 어깨가 아프다.
네.
그럼 다 극상근 증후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치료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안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일상생활에서 계속 써야 되니까.
그렇죠. 뭐 칫솔질 할 때, 밥숟가락 할 때, 우리 뭐 물 가방 들고 다닐 때, 또 제일 하는 게 여름에 왜 우리 수박 들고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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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무조건 손상되거든요.
아,
무거운 거 이렇게 장바서 무거운 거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오잖아요.
네.
그럼 무조건 손상되죠.
그럼 만약에 치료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두면 어떻게 돼요?
팔이 잘 안 올라가실 수 있죠. 덜 올라가거든요. 어, 덜 올라가고.
네, 네,
왜냐하면 한 군데가 탈나면 여러 군데 파급돼요. 부하를 다른 곳이 더 받기 때문에 문제가 더 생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때 아프실 수 있죠.
네. 음,
예. 그 다음에 한 일, 이 주 쉬시면 통증은 덜해지는데 뻐근해지죠. 그리고 가동 범위가 주세요. 이 팔이 이렇게 덜 올라가거나 앞으로 이렇게 덜 올라가거나 이렇게 되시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저항시키면 힘 하나도 없죠.
음, 네.
그냥 툭툭 떨어지시는 거죠. 그런 증상이 생기시는 거죠.
그럼 이거를 극상근 증후군을 치료하려면 어떻게?
어, 침은 기본으로 맞으시고요.
네, 네,
부항도 하시고, 기본적으로 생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하느냐면 진통소염제 주겠죠.
네,
진통소염제 주고 뭐 도수치료도 하고 뭐 체외충격파도 하고 이렇게 하시죠.
네.
하시는데 뭐라면 prolotherapy 아세요?
잘 몰라요.
인대 재건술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포도당에다가 리도케인 국소 마취제를 섞어요.
네, 네,
그래갖고 아픈 곳에다 주사를 하면 염증이 일어나요. 염증이 일어나서 회복시킬 때 회복시키면서 좋은 조직으로 재생시켜주는 작용을 해요. 그걸 서양의학적으로 prolotherapy라고 그래요.
네, 어,
이제 그런 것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하는데 한의학적으로는 침 맞고 뭐 물리치료 하시고, 그 다음에 약침 같은 거 아니면 봉침, 봉독을 일부러 주사해서 아까 prolotherapy와 같은 그런 치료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신기약침 같은 걸 사용해서 어, 약물 주사를 해서 한약액을 집어넣어서 이 손상된 인대를 빨리 염증을 소거시키고 좋은 조직으로 재생시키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근육 사이에 트리거 포인트라는 게 생겨요.
네,
트리거 포인트라는 게 근육이 늘었다 줄었다 해야 되는데 늘었다 줄었다를 하지 못하게 돼요. 과하게 사용하시면 늘었다 줄었다 하는 와중에 요 사이에 젖산 같은 노폐물이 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근육이 늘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줄지도 못하고.
네,
나는 이 근육을 계속 늘리고 줄이고 해야 되잖아요.
네,
뭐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인대를 잡아 당기겠죠.
네, 어,
인대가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부분적으로 찢어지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잖아요. 난 강제적으로 쓰니까. 그래서 그 염증들을 다 소거하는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게 신기침 같은 걸로 그 포인트, 트리거 포인트에다가 주사를 하게 되면, 아, 그 노폐물도 없애주고, 네,
예, 주사에서 트리거 포인트를 해결해 줘야 됩니다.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jamming된 거를 원활하게 늘었다 줄었다.
아, 네, 네,
슬라이딩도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똑같이 돼야 되는데 우리 중간에 끼면 문으로서 의미가 없잖아요. 문을 닫지도 열지도 못하, 똑같은 상태가 되시는 거죠.
네, 네, 아,
단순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것만 치료하셔도 쉬고 한 달 정도는 치료하셔야 되거든요, 원래.
음,
그 다음에 바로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사실은 하고 나셔서 그 약간의 재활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운동도 하시고 약간의 가벼운 아령 들고 똑같이 해보시고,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건 통증이 없다고 다 나으신 게 아니에요.
네. 보통 사람들은 치료했다고 그냥 바로 운동하고, 네,
예, 예, 안 아프면 다 나은 줄 아시죠? 근력이 돌 회복되셔야 돼요. 극상근이 작용하는 게 이렇게 작용하고 이렇게 작용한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걸 했을 때 저항할 때 힘이 있으셔야 돼요.
네,
근데 나는 평소에 삼 주 지나서 하나도 안 아픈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하고 사람이 반대적으로 저항을 주고 이렇게 돌렸는데 어깨에 통증이 온다 그러면 아직 안 나으신 거예요.
네, 네. 음,
그거를 다 통과하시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하시든 작업을 하시든 하셔야 돼요.
음, 음,
모든 근육은 다 그래요. 근데 그걸 대부분 무시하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근육까지 다 파급되시는 거예요.
음. 근데 왜 다른 근육까지 다 파급이 되는 거예요?
일정 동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원래 극상근이 분담하고 있어야 될 파트가 있겠죠. 부하를 이십 퍼센트 담당하고 있었어요. 근데 얘가 손상이 돼서 십 퍼센트밖에 담당을 못해요.
네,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를 다른 근육들이 더 부하를 받아야 되겠죠.
네.
그럼 그 애들도 무리가 생길 거 아니에요.
음, 어,
또 염증이 생기는 거죠. 보통 임상에서 있다 보면 극상근 하나만 손상돼서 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세요.
아,
처음부터 오시지 않기 때문에요. 심하게 극상근 손-, 증후군이 심하게 오시면 저한테 안 오세요. 아, 많이 아파서 병원 가서 진통소염제 맞아야 돼. 먹고 그렇게 되세요.
아,
정도 되면 이미 극하근, 뭐 전삼각근, 어?
네. 후면삼각형.
어, 후삼각근, 그 다음에 극상근, 그 승모근 정도는 이미 다 같이 동시에 탈나 있으세요.
네. 총체적 난국이네요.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해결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안 좋으실 때 빨리 치료 오시면 일, 이 주 되면 끝나요, 치료가. 근데 제법 지나셨잖아요.
네,
그렇게 오시면 한 달 이상, 두 달 이렇게 걸리세요. 그런 문제가 많으세요.
어,
그게 심해지면 인대도 딱딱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어깨 충돌 증후군 같은 것도 발생하실 수 있고요.
네.
오십견의 원인도 되실 수 있고요.
음, 만약에 그러면은 조금 아픈데도 불구하고 치료받으면서 계속 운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그럼 더 손상되겠죠.
평생 어깨를 못 쓸 수 있을 정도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가동 범위가 줄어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를테면 열중쉬어가 원활히 안 되시는 이런 분들 많으세요. 주위에 보시면 뒷주머니 포켓에 손수건 잘 안 빠지시고 이런 분들 계세요.
네,
이거 할 때 불편하신 분들 계세요. 근데 사실 생명엔 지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버티고 사시는 거죠. 어. 아니, 그렇게 안 되시는 분, 이런 거 원활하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귀 잡아요 이렇게 하시면 잘 안 되시고 이런 분들 많으세요. 그런 걸 좀 생각을 하시고 치료하셔야 돼요.